사백오십이 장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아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맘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맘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그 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맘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사도신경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오십삼 장 찬양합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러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오늘 한날도 선물로 허락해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과 더불어 한날을 주님과 동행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정녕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리에 세워주시옵소서. 시간을 잘 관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건강 또한 관리되어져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가정사를 돌봐주시어서 그리스도 안에 세워지는 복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주의 핏값으로 세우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열린 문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믿기로 작정된 자들이 빈자리를 채워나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땅의 경제가 새롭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사십이 장 십일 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도우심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건강이라고도 표현이 돼 있어요. 이렇게 돕는다, 예슈아라고 하는 단어를 썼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그분은 내 얼굴에 건강이시며, 이게 이제 케이제이브이 성경에서 나온 겁니다. 내 안색에 건강이 되신다. 그래서 나는 그를 찬송하겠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옛날 성경은 어떻게 쓰였어요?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그러니까 여기 얼굴이라는 것을 지금 뺐는데 옛날 성경이 더 가까운 거예요. 예. 그래서 건강을 회복시킨다는 것은 전인적인 회복이다. 차로 얘기하면 뭐 엔진부터 껍데기까지 완전히 다 회복시켰다는 얘기예요. 예, 우리의 속부터, 우리의 마음부터, 우리의 육신까지 건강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도 어디까지 연결시키셔야 돼요? 천국까지 연결시켜야 이 말씀이 해석이 됩니다. 천국까지. 사람의 육체적 건강이 얼굴에 드러납니다. 어디 아파 보세요. 얼굴이 그냥 이렇게 얼굴 찡그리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이 되게 건강해 보세요. 그러면 얼굴이 환해가지고 다니죠. 막 넘쳐나죠. 우리 청소년 아이들 보면 사춘기 있는 아이들 보면 막 넘치, 뭐 에너지가 넘쳐나요. 얘들 어디는 막 분출할 데가 없어가지고 막 서로가 막 부딪히고 막. 예? 우리가 주님 앞에 가면 그렇게 될 겁니다. 다 회복될 거예요. 그래서 얼굴에서 판단됩니다. 성도들의 영적 건강도 얼굴에서 드러납니다. 근심 있으면 얼굴이 어두워요. 왜 이렇게 얼굴이 밝지 못해?
얼굴로 판단합니다. 영적 건강도 얼굴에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이 건강을 얻습니다. 영적인 건강도 누구에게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아이 기죽지 마, 낙심하지 말라고. 저 뭐 어려, 어려워하지 말라고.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예, 치료하는 광선을 바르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의의 태양처럼 치유의, 치유의 날개를 펴시고, 이거예요. 말라기서 있는 말씀. 그들 위에 떠오르실 때 그분의 은혜로운 임재로 그들의 얼굴을 밝게 하시고. 그렇죠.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은혜 받은 사람들은 얼굴이 환하게 빛난다. 모세가 얼굴에서 빛이 나듯이 예수 믿으면 빛이 안에 우리 안에 들어오면 얼굴이 밝아지게 돼 있어요. 아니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밝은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밝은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돈 벌어도요, 얼굴을 가만히 보면 그냥 무슨 저기 동전 그 예? 구릿빛이나 <laughs> 돈 많이 벌어서 이렇게 얼굴 이렇게 보면요, 은혜의 빛하고 구릿빛하고는 달라. 그래서 예수님 만나면 형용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으로 그들을 채워주신다. 거룩함과 담대함과 확신으로 또 부끄러움과 두려움 없이 머리를 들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머리를 들게 하시니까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주님을 대적하면 어떻게 돼요? 자, 히스기야 왕이 어려울 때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했더라. 낙심할 일이 왜 없겠어요? 앞으로도 에? 정말 시험 받을 일이 왜 없겠어요? 히스기야가 아모스와 더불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아이 무슨 우리 요새 잘 얘기했죠. 아주 쪽이 팔려. 이게 면족자래요. 면족자. 그야말로 쪽이 팔려가지고 뜨거워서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전에서, 이게 니스록 신전입니다. 니스록 신전, 신전에서 들어갔을 때 그 몸에서 난 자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서. 그건 뭐 거긴 다신의 세계니까 아드람멜렉도 자기가 섬겼던 신이에요. 그 신의 이름을 따라서 아들의 이름을 졌는데 그 아들이 자기를 죽여버린 거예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셨다. 막 도전할 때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하, 시험이 올 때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니까 구원의 빛을 받았어요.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승리하면 존귀하게 되어 있어요. 승리하면 존귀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삼 장에도 보니까 보세요. 압살롬이 반역하고 지금 뭐 다르지 않아요? 예, 사울이 쫓아오고, 예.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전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세상 사람은 그래요. 아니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이제는 끝난 것 같아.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 같아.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 딱 갇혔어요. 이제는 끝났어. 애굽에서 죽는 것이 나을 뻔했어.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막 골리앗이 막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소리 지르고 다 기죽어가지고 그야말로 어? 귀가 다 꺾였어요. 그냥 아이 맨날 소리 지르고 그 사십 일 동안 아주 조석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막 욕을 해댔고 해대쌌고 이, 이, 이 인간 같은 인간 같지 않은 인생들 하면서 막 골리앗이 얼마나 또 목소리 컸겠어요. 에? 예. 낙심이 되고 좌절됐을 때 다윗이 나갑니다. 다윗이 나가요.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머리를 들라고요. 낙심하지 말라고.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도와주신다고요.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응답해 주셔요. 머리를 들라고. 이 머리를 든다는 것을 제가 얼마나 얘기, 많이 얘기했어요. 시편 백십 장 칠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예, 그런 현상이 나타나면 머리를 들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다. 이게 뭐예요? 부활이에요. 부활. 절대로 우리의 얼굴을 떨치게 만들지 않습니다. 또 보세요. 내 얼굴의 구원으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이제 도우심을 구원, 번영, 승리, 건강, 도움, 번성, 예슈아라고 해요. 건강과 구원은 같이 가는 거예요. 나에게 완, 온전하고 완전한 구원을 가져다 주실 분 또는 가져다 주시는 분. 예. 이 구원은 나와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을 만큼 공개적이고 분명하며 명백할 것입니다. 아니, 하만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영적 전쟁에서 누가 이겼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죠. 아, 그때도 부, 그러니까 부림절이야. 히스기야가 승리하니까 사람들이 예물 가져다 줘요. 예?
우리 자녀가 만약에 막 회사에서 승진되고, 에? 서울대 학교 가면 합, 무슨 축하금, 축하금 주지 않겠어요? 막 판검사가 됐어. 그 축하해 줄 일이지. 응? 아주 분명하게. 그래서 시편 기자는 현재의 낙담을 떨쳐내기 위해서 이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막 압살롬이 반역하고 막 도저히 살 수 있는 길이 없어. 그것도 자식이요. 그래서 그는 이 구원의 하나님이 자신의 언약의 하나님이시며 죽음까지도 함께할 분이시라고 믿었습니다. 언약하시는 분인데, 약속하신 분인데. 그러니까 낙담하고 불안해해야 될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자꾸 이렇게 상기시키는 거예요. 예? 상기, 자꾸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에 떠올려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십이 장 오 절 똑같은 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라. 그의 얼굴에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내가 주를 의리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뭐, 뭐 거칠은 게 없어요. 예? 얼굴과 도움과 구원이 같이 나오네요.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자, 주님의 얼굴은 뭐예요? 구원과 연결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우리를 향해서, 예, 얼굴을 이렇게 향해서 비춰주시면 우리는 뭘 받는다고요? 구원받습니다. 이게 똑같이 나타나요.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얼굴과 구원입니다. 아, 주님이 봐주시면은, 돌봐주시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받습니다. 구원받는다는 것은 나찰이라고 하는 단어도 씁니다. 이것은 구원하다, 구출하다, 잡아차다, 약탈하다. 아니, 뺏어온 거예요. 뺏어온 거예요. 뺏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가 생각나느냐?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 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그 세간 뭐라 했어요? 그릇. 우리들은 마귀한테 쓰임받았던, 마귀한테 이용당했던, 쓰임받기 무슨 쓰임받, 이용당했던, 마귀에게 붙들렸던 인생이었는데 이제 누구한테 쓰임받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습니다. 기도의 일꾼으로, 봉사의 일꾼으로, 사역의 협력자로, 전도의 일꾼으로 쓰임받고 있는 거예요. 주방에서, 교회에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싸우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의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아니, 지옥 가서 할 말 있나 봐요. 예수 안 믿고 지옥에 떨어져서 할 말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라.
그것도 영원히 살아야 돼요. 자, 구원과 얼굴 또 봅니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보세요. 뭇백성을 쫓아내셨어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주의 얼굴 빛으로 한 거예요. 주의 얼굴 빛으로 구원을 이루셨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로 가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도 결국은 누구의 도움을 힘입으셔야 돼요? 우리 주님의 도움을 힘입, 힘입어야 될 줄로 깨달으시기 맞습니다. 주의 도움을 힘입으셔야 돼요. 시편 팔십 편 똑같아요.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얼굴은 구원입니다. 또 팔십 장 칠 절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어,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아, 이 얼굴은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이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이 결론이에요. 어두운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그러면요, 어떠한 것도 어떠한 문제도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더라. 그 믿음 가지고 확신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주님 앞에 소망을 두어 기도하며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